소주 한 병, 막걸리 두.
이게 짱이야. 없는 게 없다.
가시죠. 나 되게 몸 좋아 보이죠?
오빠 몸 좋아.
와!
아, 나 따라하지 말라고 진짜. 오빠 왜 그러냐고요.
소주 한 병, 막걸리 두 병 주세요. 소주 어떤 걸로 드려요? 저 끊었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돼요. 네. 낙지 탕탕이 하나 해주세요.
나중에 아닌 척했어.
뭐라고? 뭐라고 안 좋겠어요? 너가 그건 잘못했어.
짠!
거기다 타고 갈 때마다 뭐 연락을 해? 응.
가서 한 거 찍어줘야 돼.
지금 막 샤워를 하고 나왔고 내일 촬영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조금 피부 톤 같은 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팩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많은 팩을 하진 않고 바이오 엘리먼츠라는 요 조금 제가 생각했을 때 피지를 좀 녹여주고 조금 각질 살짝 제거해주고 요런 느낌의 팩인 것 같아요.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삼각대 하기가 귀찮아가지고 지금 발꿈치 들고 촬영하고 있어요. <laughs> 이런 제형의 팩인데 스파츌라가 있는데 조금 쓰다 보니까 그냥 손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떼어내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바르고 한 10분? 조금 안 되게 있다가 닦아내는 팩이에요. 이게 조금 화해요, 처음에. 그래서 조금 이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한 느낌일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이렇게 가끔씩 트러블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피지를 조금 녹여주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엄청 자극적이진 않아가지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바르는 것보다 닦을 때 더 뭔가 공이 필요한 팩입니다. 이렇게 물을 묻혀서 계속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저는 지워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피부에 있는 노폐물이 잘 녹아서 없어질 수 있도록 세수하고 와가지고 이제 스킨로션 바를 건데 사실 촬영 전날에도 저는 스킨로션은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쓴지 진짜 오래된 셀리맥스 지우개 패드예요. 선물 주셔가지고 썼었는데 저랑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주문해서 쓰고 있어요. 제가. 내돈내산입니다. 언제나 <laughs> 함께하는 스킨스티컬즈 C 페룰릭 이거랑 실리마린 CF. 오늘은 C 페룰릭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위에 거울이 있는데 그래서 원래 보통은 여기 의자에 앉아서 바르는데 도저히 카메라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언제나 바르는 인텐시브 비타민 E2 세럼 목에 바릅니다. 요즘 아이크림을 바르기 시작했어요. 아비브 콜라겐 아이크림. 이게 입구가 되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짜고 바릅니다. <laughs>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을 바릅니다. 제가 피부가 에스테틱 원장님도 그렇고 엄청 제 피부가 건조하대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덧바릅니다. 요새. 또 요새 너무 건조하다고 하셔가지고 시토비 크림이에요. 이 시토비 크림이 이게 대용량이어가지고 여기다가 덜어서 쓰고 있어요. 진짜 극소량만. 이거는 진짜 꾸덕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 쳐야 발리는 느낌이에요. 전 복합성 피부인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T존에는 더 많이 안 바르고 그냥 이렇게 볼 쪽에랑 이렇게 턱, 입 주변만 조금 꼼꼼하게 발라주고 손에 남은 걸로 그냥 이마나 다른 코 부분은 이렇게 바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저한테 제일 잘 맞는 립밤인 것 같아요. 근데 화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좋아요. 지금 저희 오빠가 오는 소리입니다. 갔다 왔어요?
네. 이제 로션 발라? 어?
응.
진짜?
아, 팩했어요.
아.
아, 이렇게 집에 누군가의 오늘 날씨가 진짜 진짜 좋아요. 오늘 대표 언니 집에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뿌리랑 같이 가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얼른 밥 먹자.
그 뭐지?
뭐?
이거는 안 매워라. 엄마만 먹을게. 뿌리니 이거 먹어. 맛있는 거.
귀여워.
괜찮나요?
엄마 주워줄게.
우선
응, 엄마 주워줄게. 진짜 큰 거 떨어졌네. 그치?
밑에 떨어지는 거 신경 안 써도 돼?
왜?
내가 나중에 주스면 되니까. 버릴 거면 이렇게 놔두면 돼.
아직?
아직 태그, 그러니까 옷은 자기 관심이 없는 거야.
아, 나 옷방 봐야 되는데? 옷방 어디야? 아, 여기야?
응.
따라란 따라라란.
너 입고 싶은 거 골라봐. 왼쪽이 큰 애들이야.
우와, 왜 불 들어와, 언니?
왜 좋아해?
백화점 매장이야.
언니 너무 귀엽다. 와.
진짜 귀엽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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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입고 뿌용이한테 올려줘. 너 진짜 몇 개 좀 가져와.
어머 어머 어머. 미쳤나봐. 너무 귀엽다. 언니, 어떡해.
치마 지어줘.
이거 뭐야?
치마.
치마야?
치마예요. 우리 엄마 언니 취향을 딱 알겠지?
나 망토인 줄 알았잖아. 없는 게 없다.
양말이 아직 다 안 왔거든? 스타킹이 나이대별로 색깔별로 있어.
우와.
왜냐면 우리 엄마도
와, 이것 봐. 진짜 컬러별로 있어.
어.
나는 원래 백팩 거의 안 맸었거든?
음.
근데 애기랑 같이 다닐 때 백팩이 제일 난 편한 거야.
음.
그리고 이게 엄청 가벼워. 그리고 이게 아예 딱 접어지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그냥 이거는 기저귀.
음. 음. 음.
기저귀. 집 밖에 아예 안 샀어.
음. 근데 맞아.
그래서 나는
근데 좀 아깝잖아. 쓰고 바로 거의 두세 번 못 쓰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주기적으로 그냥 빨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게 나는 좋더라고. 저 엄마예요.
응.
<laughs> 응아하면 닦아주는.
뭐야?
음.
아.
아가 엉덩이 수건.
이거 너무 귀여워. 그때 봤어.
맞아, 이거 선물 받은 거야.
어, 선물 받아. 너무 예뻐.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전에 너무 뿌리가 심심해가지고 다시 아가방으로 와가지고 찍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이것도 이게 서머스라는 이거 보온병 브랜드?
응.
근데 여기 아기 컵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
어, 나 서머스 제품 들었어.
근데 이게 자그만 사이즈도 있고 막 큰 사이즈도 있는데 갑자기 물 마시고요? 근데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기본 그게 이렇게 빨대도 들어있는데 이렇게 마시는?
오.
그것도 같이 있어. 그래서 나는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마시게 한단 말이야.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보여주는데?
이렇게 보여주세요, 제품. 어, 아니, 아니. 제품만 보여주세요.
이거는 간단한 애기 장난감?
음.
같은 거.
저 뭐야, 수박이요?
이걸 되게 좋아하거든.
딸기다.
사과예요.
아, 사과예요.
이거 누구야? 이거 어디서 갖고 왔지? 누구 거야? 이거 그때도 설명했었는데 뭐지? 우리가 좋아하는 책. 이렇게 크게 연장도 되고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거고.
채우면 채우고 먹고 그러면은 부피 줄이기 딱이네.
그리고 그냥 요만하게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음.
그리고 이게 또 빨대를 꽂아서 물통으로도 쓸 수가 있어.
음.
그리고 내가 본 사진은 뭐냐면 애기들이 유모차 안에서 이렇게 목이 걸고 앉아서 막 간식 먹는.
응.
<laughs>
어, 귀여워.
근데 일부러 그 안에가 약간
맞아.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쏟아지지 않게 좀 설계를
아, 한 번에 안 꽂. 어이구,
어, 어,
한 것 같아.
놀랬어요.
아빠 윙크. 사랑해요. 사랑해요. 금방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 안녕.
아, 귀여워.
엄마도 인사하고 싶은데. 엄마도 아빠 사랑하는데. <laughs> 나도 인사하고 싶은데 얘가 껐어, 오빠.
안녕.
안녕, 아빠. 아빠. 안녕. 나도 보여줄 거야. 계속 이렇게 나오는 것도 싫거든.
아, 기저귀 공기를 엄마가 안 했지. 그러네, 엄마가 기저귀 공기를 안 했어.
전 페넬로페 써요. 전 페넬로페 써요.